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사람이 연약해지면 그 제일 먼저 찾는 게 뭐냐면 어떤 누군가가 나를 좀 도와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돈이 있는 사람이 됐던 아니면 뭔가 나에게 위로가 사람이, 위로가 되는 사람이든 나에게 어떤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갈망을 해요. 그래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누군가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는, 흔히 말하면 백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사람들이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믿는 자도, 믿는 자조차도 우리가 힘들 때 무슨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찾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늘 여러분은 어떠세요? 나는 가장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계세요? 아니면 아, 세상을 향해 여러분 우리가 손을 벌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 내가 손을 벌린다고 어, 하지만 사실 우리가 가만히 보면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손을 내밀고 있고 무언가 세상에서 나에게 구원을 해줬으면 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마음이죠. 저도 목사지만 어, 막 예를 들어서 어떤 담임 목회 이력서를 쓸 때 가끔씩 자괴감이 들 때가 있거든요. 벌써 이미 내정해 놓고 어, 이렇게 광고를 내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런 데를 때 다 속된 말로 들러리 쓰게 하는 데잖아요. 뭐 얘기를 들어보면 이미 내정해 놨다더라. 근데 진짜 나중에 보면 이렇게 일부러 형식상 그렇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때마다 막 힘들기도 하고, 예전에 처음 제가 신학교를 갔을 때 신학대학원을 들어갔는데 이제 전도사도 이제 그때도 이력서를 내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때도 이렇게 보면 좋은 교회들 있잖아요. 여기서 죄송하지만 좋은 교회라고 표현하는 성도가 많은 교회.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런 것이 좋은 교회라는 기준이 좀 있었는데 큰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좀 있거든요. 근데 큰 교회를 가려면 흔히 말하면 줄이 있어야 돼요. 흔히 말하면 연줄이 있어야 돼요. 아니면 자신의 뭐 아버지가 무슨 뭐 어디 목사님이라든지 어디 좀 뭐 힘 있는 이 장로님들이 아니면 아, 가기가 쉽진 않았어요. 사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무슨 생각일까요? 아, 나도 누가 나를 좀 밀어줬으면 좋겠다. 아, 누가 나를 좀 땡겨줬으면 좋겠다. 이 인간 세상적인 인연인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디 이제 이력서를 낼 때도 가끔 아, 누가 나를 좀 이렇게 어, 좀 도와줘서 아, 내가 어디 교회 어디 담임 목사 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인간적인 생각을 솔직히 안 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연약해지고 힘들 때 드는 첫 번째 모습이 바로 뭐예요? 자꾸 사람을 의지하고 싶어하죠. 이것이 우리들의 못난 모습이고 저의 모습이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이 시편 백사십육 편은 그런 사람이 아닌 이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소망해야 된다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늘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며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 백사십육 편을 썼던 시편 기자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지 설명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여기 보니까 삼 절에 귀인들, 어떤 귀인, 귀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당시에 말 그대로 권력 있는 사람이에요. 돈 있는 사람이죠. 우리가 가끔 힘들, 아까 그랬잖아요. 힘들 때 권력이 있고 힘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 의지하고 싶어요? 안 의지하고 싶어요? 당연히 의지하고 싶죠. 그 사람들이 나를 좀 도와주면 내 재산이 증식이 될 것 같고, 그 사람이 도와주면 내가 사는 것이 좀 나아질 것 같고, 그 사람이 도와주면 내가 뭐 할 수 없는 것들을 해낼 수 있는 것 같은 뭐예요? 생각이 들잖아요. 오늘 이 시편 기자도 그걸 알았던 것 같아요. 아, 좀 귀인들, 흔히 말하면 권력 있고 돈 있는 사람들이 자기를 도와주면 좋을 것 같지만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힘이 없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왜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삼 절 후반에 보니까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사람들은 우리를 도울 수 있는 근본적인 사람들이 되지, 근원적인 힘이 되지 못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힘없는 인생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힘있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 어제도 그 우리 이재훈 목사님 아버님 후천하셔서 천국 환송 예배를 저희 비전홀에서 드렸는데, 저는 이 장례식장에 갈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어요.
인간은 역시 유한하고 인간은 언젠가 다 죽는구나. 어, 지난 어, 주일날 예배 끝나고 이제 저는 그때 입관 예배를 가지 못해서 저녁 때 이재훈 목사님 그 아, 어, 아버님 그 장례식장에 아주대병원에 갔었는데, 어제는 이제 저희 교회에서 어, 비전으로 해서 어, 같이 천국 환송 예배를 했는데 아버님이 그 자기 유, 어, 몸을 흔히 해부학 할 수 있도록 세브란스 병원에 맡겨서 흔히 말하면 이제 시신 없이 처리를 했거든요, 저희들이. 근데 이제 금요일날, 아니, 금요일, 주일날도 저녁 예배 끝나고 아주대병원 가서 이 장터에 갔는데 그 장례식장 앞에 가면 화면이 하나 큰 게 있죠. 어디 안내해주는 안내판 같은 화면이 등장하잖아요. 어제도 보니까 그 화면에 그 가득 찼더라고요. 소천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도 보니까 젊은 분도 있어요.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난 배우자밖에 없어요. 배우자하고 하고 나머지는 그냥 원래 이제 가족들밖에 없는데, 아, 그걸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있어요. 참 인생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겠고 내가 죽을, 죽을 순간도 우리는 잘 모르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빨리 소천하실 거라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그렇게 일찍 소천하시는 분들 보면 안타깝잖아요. 근데 그게 바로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장례식장 갈 때마다 드는 생각이 우리의 인생은 참 유한하고 인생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래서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누구다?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늘 어, 어, 바라보고 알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저와 여러분 여전히 우리는 약간 틈만 나도 세상이 나를, 세상을 좀 의지하고 싶고 뭔가 권력을 의지하고 싶고 돈 있는 자를 의지하고 싶고 뭔가 있는 사람을 어떻게 하고 싶을까요? 의지하고 싶을 거예요. 그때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진정한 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또 오늘 시편 기자는 두 번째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 아멘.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근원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뭐냐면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 복이, 여기 등장하는 복이 여러분 목사님이 여러 번 얘기했는데 에슈레, 그냥 단순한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축복을 우리가 에슈레라는 단어를 사용을 해요. 이 단어는 그냥 우리가 말하는 세상에서 말하는 행운 이런 그냥 축복 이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얻어지는 축복인 거예요.
즉, 이 소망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뭐 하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 뭘 얻는다? 하나님의 축복을 얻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이곳에 왜 오셨어요? 하나님과 관계하려고 왔어요. 기도라는 관계 속에서, 예배라는 관계, 관계를 하기 위해서 이곳에 오신 거예요. 어떻게든 내가 하나님과 뭐 하고 싶은 거예요? 뭔가 관련이 있고 싶은 거예요, 지금. 하나님과 어떻게든 흔히 말하면 인맥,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인맥, 우리는 무슨 맥일까요? 하나님과 우리는? 영맥을 하려고. <laughs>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과는 인맥을 쌓잖아요. 저도 이 워낙 이 친구들을 좋아해서 제가 사실 월요일 날마다 막 친구들을 만나고 사람들을 만나는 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제가 좀 피곤해서 그런지 잘 가질 않아요. 아, 잘 만나질 않는데, 안 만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제가 월요일마다 제가 좀 계속 돌아다녔어요. 친구도 만나고, 사람들도 만나고, 막 아는 목사님들도 만나고, 약속을 제가 월요일 되게 많이 했는데, 아, 요즘 좀 지치더라고요. 올해는 거의 진짜 제가 월요일 날 웬만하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여러분, 사람들이 사람을 왜 만나요? 그게 흔히 말하면 인맥이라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인맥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영맥이에요, 영맥. 예, 누구요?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를 맺는 거. 하나님과 관계 맺는 법이 뭡니까? 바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고 내가 예배하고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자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늘려야 해요. 왜? 하나님께 우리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뭐가 되어주신다? 복이 되어주신다라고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할수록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내가 복 있는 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정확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고 늘 예배해야 되고 늘 하나님과 관계된 모든 일들을 뭐 하려고 해야 될까요? 더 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꾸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려는 계획들이 되게 많아요. 어떻게 하면 예배 안 드릴까? 어떻게 하면 기도 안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봉사 안 할까? 어떻게 하면 전도 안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 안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잘 피해 다닐까? 이 생각만 한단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새에덴교회 와서 하시는 얘기들이 있어요. 왜 이렇게 새에덴교회는 극성인지 모르겠대. <laughs> 하, 무슨 화요일, 목요일마다 전도 모임하고 뭔 예배는 이렇게 많은지, 다른 데는 좀 저녁 예배도 일찍 해서 한 세 시면 다 끝나는데 이 교회는 무슨 저녁 예배도 저녁 일곱 시에 있고 수요일도 예배도 한 번만 드리면 되는데 몇 번이나 있어요? 네, 두 번 있어요. 요즘 교회들이 웬만하면 금요 철야 많이 없거든요. 우리는 뭐도 있어요? 금요 철야도 있어요. 새벽도 우리는 참 극성이어서 몇 번 있어요? 새벽 예배도 여기 있는 우리 동탄은 한 번 하지만 본, 아, 본성전에 가면 몇 번 해요? 네, 다섯 시부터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까지. 야, 그 일곱 시까지 예, 새벽 예배를 해요. 극성이 아니에요? 극성이에요. 거기가 그뿐입니까? 저녁 때, 평일 저녁인데 뭐 하라고 그래요? 또 저녁 여덟 시 되면? 네, 맨날 우리 올라오잖아요. 아울기도 하라고. 예, 극성이죠. 아, 뭐 이렇게 또 이 교회는 헌금도 많이 하라고 그래요. 극성이죠. 이게 다 뭐예요? 다른 교회에서는 하지 않는 것들. 이제 다른 교회에서는 이런 거 안 하려고 해요. 왜? 아, 성도들이 좀 편하게 예배드리라고. 그 편함이 결국 우리의 영혼도 어떻게 할까요? 죽이는 일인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감사하셨으면 좋겠어요. 막 극성적, 극성으로 예배드리라고 하는 것도 감사했으면 좋겠고, 억지로라도 여러분 끌려 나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지금은 내가 내 아궁의 불이, 여러분의 그 성령의, 여러분 그 아궁이 내 심령에 불이 안 붙어도 자꾸 그 안에 뭐를, 뭐를 집어넣어놔야 불이 붙을 때 어떻게 붙어요? 확 탈 수 있는 거예요. 예배도 어떤 사람이 은혜를 받냐면 억지로라도, 지금 당장 은혜 못 받지만 억지로라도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 억지로라도 기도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성령의 불이 붙을 때 엄청난 거예요. 축복도 어떤 사람이 받느냐? 억지지만 예배 드리는 사람이, 억지 기도하는 사람이, 억지 쓰임 받는 사람이, 억지로 전도하는 사람이, 억지로 헌신하는 사람이 나중에 하나님의 축복도 더 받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그래서 힘들어도 뭘 하셔야 될까요? 그 역할들을 감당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시작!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은 유한하지만 하나님은 어떻다? 영원하다. 이 영원하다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올람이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끝없는 시간. 그러니까 시간이 끝이 없어요. 우리 인간은 태어나는 미어 있으면, 태어나는 것이 있으면 죽죠. 네, 인간은 죽어요. 여러분, 제일 오래 살았던 사람이 누구예요? 므두셀라예요. 무려 구백육십구 년, 거의 천 년 가까운 시간을 살았지만 므두셀라도 죽었다. 아, 진짜 천 년을 산다는 기분은 어떨까요? <laughs> 아, 네. 우리가 뭐 사실 죽을 때가 돼야 우리가 좀 더 살고 싶다. 한 십 년만, 오 년만 이러죠. 사실 사람은 어, 말은 난 일찍 죽고 싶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죽음을 앞에 두면 사람들은 조금만 더 살았으면 하는 것이 인간의 본연의 마음이죠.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는데 이만하면 됐다라고 그랬을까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한 채워서 천년 살았으면 좋았겠다. <laughs> 이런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오늘 여러분, 인간은 유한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 하시다? 영원하다라고 했어요. 왜 하나님을 의지하고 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냐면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유한해서 권력도 유한하고 물질을 가진 것도 유한하고 건강을 갖는 것도 유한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결국 어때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권력에도 무한하시고 하나님은 가진 것도 다 하나님의 것이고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의지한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시편 기자가, 시편 백사십육 편을 썼던 시편 기자가 마지막 절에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라는 이 단어. 하나님은 유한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믿고 의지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대대로 우리 때때로 하나님이 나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 내 후손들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가르쳐줘요. 어제 그 이재훈 목사님 우리 좀 장례가 너무 네 시 시작인데 너무 일찍 모였어요. 세 시 이십 분에. 한 사십 분이 남았잖아요. 이게 무슨 뭐 집회도 아니고 찬양하기도 좀 애매하고. 그래서 이정배 목사님이 그 손주들한테, 손주 네 명이 다 아들이더라고요. <laughs> 아들들한테 할아버지에 대한 추억 얘기하라 했더니 막 이런 이런 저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근데 그걸 보면서 참 감사했던 게 이 자녀들이, 이 손주들이 그 할아버지의 사랑도 사랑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만 공의 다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 믿음에 대한 얘기. 할아버지 때문에 자기가 마지막 네 번째 제일 어린 친구가 이런 고백을 해요. 나는 할아버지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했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어. 그것에 대한 확신을 주셨다라는 딱 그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 중학생이. 저는 자기는 그게 할아버지한테 너무 감사해요.
예수님 때문에 자기가 천국 갈 것이고 구원받았다. 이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 최고의, 자기는 할아버지께 받은 최고의 선물이다. 여러분, 내 자녀들에게 여러분이 그걸 가르치셔야 돼요. 대대로 하나님이 누구를? 너를 통치하시는 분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영원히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뿐만 아니라 내 자식도 내 후손도 다스리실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줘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달하는 전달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누구를 의지하시겠습니까? 무엇을 의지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연약해지면 사람을 의지합니다. 사람이 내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 사람이 좀 나를 끌어줬으면 좋겠고, 내가 부족할 때 그 사람이 나를 좀 도와줬으면 하는 그 마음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달라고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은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이곳에 이끌어 주셨다라는 그 고백, 그 사랑이 있었기에 내가 오늘 이곳에까지 올 수 있었다라는 그런 고백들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하나님은 영원하시기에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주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오늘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그 마음을 저와 여러분도 기억하시고 영원히 다스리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